친구들 안녕, 지오TV 지오예요. 오늘은 자, 여기 보시면 보면은 여기 깜냥이 준비되어 있고요. 이거를 이제 쇼핑백으로 만들 건데, 쇼핑백으로 만드는 재료는 일단 이 정도 크기의 종이 같은 걸로 하나, 줄 두 개, 가위 하나, 스탬플러 같은 이거 구멍 뚫는 거 하나랑 양념 테이프 하나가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이거를 여기에 점선을 안으로 접는 표시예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안으로 접으세요 라는 뜻이고요. 이거를 이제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일단은 아이고, 실이 떨어졌네요. 기다려봐요. 교대해 주실 수 있나요? 집바님? 안 돼요? 너무하시네. 접어줍니다. 참고로 제 머리가 잘려 나올 수 있습니다. 각도가 그래서 깜냥 나오게 하려고 <laughs> 제 머리가 잘리게 했어요. 일부러. 일부러는 아니고 그냥 실수로. 실수인가? 모르겠어. 꾹꾹 눌러주셔야 해요. 이게 두꺼워요, 생각보다. 양념 테이프 붙이라는 것은 붙여주시고요. 여기 자른 선이라고 써있잖아요. 자른 선이라고 써있는 걸 자르는 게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있죠, 이거? 이거를 자르는 표시예요. 이거를 자르라는 뜻이고요. 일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점선이 안에 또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선에 따라 하는 겸에 여기 표지를 먼저 델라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제가 이거 펀치 기계를 왜 갖고 오셨는지 모르겠다면 자, 댓글로 물어보시고요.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조금 이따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더 보는 게 더 낫겠죠. 물어보는 것보단 실제로 보는 게 더 나으니까. 그냥 거의 에이포 종이처럼 그냥 딱 그 정도 크기의 쇼핑백이에요. 접으란 곳은 그냥 다 접어주시고 이제 뒤집어서 와우! 팔꿈치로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. 생각보다는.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아직 붙이진 않았거든요. 일단 지금부터 해야 할 것은 구멍 뚫기, 펀치로 구멍을 여기에 뚫어줄 거예요. 이거는 여기 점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점선에 따라 하시면 돼요. 전 여기 점선에 따라 하면 돼가지고 전 점선에 따라 할 거고요. 점선이 없고 그냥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도록 하고요. 이게 그냥 펀치로 뜨는 거니까 맞추지 않아도 돼요. 어차피. 어차피 맞지 않으면 뭐 상관이 없지. 다른 줄이니까. 이거 다 하고 묶, 묶은 다음에 아, 스카치 테이프 좀 갖고 올게요. 자, 하고 묶은 다음에 이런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줄 거고요. 이제부터 해야 할 것은 밑에를 확 접어줄게요. 여기에서 자, 어우, 여기까지. 바닥에만. 이제 자르는 선을 잘랄 거예요. 이걸로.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 검정색 선을 자르는 겁니다. 화살표 절대 자르시지 마세요. 잘라주고 옆으로 다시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제 잘라주고 또 잘라주고 됐죠? 이제 이게 이렇게 다 너덜너덜거려요. 이제부터 해야 할 것은 접는 선이 또 있어요? 안으로 접는 게 아니고요. 안으로 접어야 해요. 이렇게 그냥 반을 딱 접어준다고 생각하고 반 접어주고 반대쪽 반 접어주고 <laughs> 또 그 다음에 반 접어주고 반 접어주고. 이게 스카 이거 양면 테이프를 붙이란 곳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게 모양이 달라도 그냥 붙이세요. 붙였으면 돼. 어우, 칼날 무서워. 일단 한 이 정도로 하나 만들게요. 히야! 됐고, 양 가위로 잘라서 붙일게요. 양념 테이프를 붙이시오. 큰 거 하나에 붙여주고요. 근데 잘못 붙이면 <laughs> 떼셔야 해요. 여러분 절대 잘못 붙이지 마세요. 자, 여기 남았어요. 남은 거는 그냥 양념 테이프 붙이시오가 하나 더 있거든요. 그쪽 그냥 붙여줍니다. 대충 조금 가지고 붙여준 다음에 뜯어주고, 이게 또 각도가 또 달라요. 이거는 또 좀 작거든요. 이거는 이거는 그냥 길이까지 달라. 아우, 이거 진짜 참 안 뜯기네. 찢어져. 일단은 가위로 이 정도로 올려주고 여기에 붙여주고 책상에 붙여주고 평평하게 잘라준 다음에 쓸데없는 것은 그냥 붙여주고요. 이게 딱 반에 딱 이렇게 잘라줍니다. 이거를 여기 붙일 거예요. 길이 안 맞아야 돼요, 그냥. 와우, 정가운데 딱. 반대쪽도 붙여주고 이제 양념 테이프를 떼줄 시간, 떼줄 시간이에요. 떼줬고 여기 쓰레기 놔주고 그죠? 꼭꼭 누른 다음에 떼주고 붙이고, 이제부터 붙이는 게 아니고요. 이거를 더 잘 건데, 어, 어, 잘 잘렸네. 일단 이 정도를 또 한 번 더 자른 다음에 하나 더 여기 붙여줍니다. 어디 갔어? 들어온 건 붙여서 버리세요. 아까 전에 했던 붙여놨던 거 새 거로 붙여주고 이거 또 다시 정가운데를 잘라주시고, 그리고 그리고 이거 사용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해요. 특히 가위랑 양념 테이프. 다시 꾹 눌러주고, 여기 있는 걸, 어, 되는 거야, 되는 거야! 좀 잘렸어요. 떼볼게요. 뗐고, 이제부터, 아이고! <laughs> 실수했고요. 그리고 남은 여기 스티커를 이거 그냥 붙일 때 그냥 쫙쫙 붙이세요. 안 그러면 좀 불편해요. 그러면 편한 게 없어요, 그냥. 전 좀 잘라가지고 세 개씩 붙였고요. 떼줬고, 붙이는 타임! 붙이는 타임! 일단 바닥에 여기 이렇게 붙였죠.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붙여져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접어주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선을 좋은 걸로 네, 이거를 그냥 확 잘라버릴게요. 그냥 불편해가지고 자르면 안 됐어. 붙였어요. 일단 이렇게 붙여주고, 좀 너덜너덜한 부분도 테이프로, 아! 아! 안 되구나. 두 겹으로 나오라고 너덜너덜한 부분, 네, 테이프, 스카치 테이프 있으신 분은 이렇게 테이프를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어우, 좀 조심조심 하셔야 해요. 이렇게 진짜 이게 붙인 곳엔 그냥 테이프를 똑같이 다 붙여주시면 와, 이제 그냥 먹을 때 약간 쇼핑하는 백도 아니고 그냥 선물 상자 백이 됐거든요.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여기에 있는, 여기 있는 걸 좀 붙여줘야 돼요. 어떻게 할 거냐면요. 계획 따로 있어요. 네 개씩 한, 한 곳에 붙여주고 또 손 땀나면 안 돼요. 둘, 셋, 넷 하고 가운데 붙여주고 한, 둘, three, four, 네 개를 또 맨 마지막에 붙여주고 실 넣을 시간이고요. 이거 칼로 자르지 마세요. 위험해. 하나를 기다려봐요. 연결해주고 묶어줄 거예요. 리본 묶기 말고 그냥 묶으세요. 그냥 제 만큼만 묶어주시고 좀 많이 묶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완성이 됐네. 한쪽만 완성이 됐어요. 근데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테이프를 이번엔 세로로 좀 길게 붙인 다음에 여기에 감아줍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한다. 좀 돌돌돌돌 감아줍니다. 이건 그냥 저 마음이고요. 완성, 한쪽 완성됐고요. 하나 더 실 들어가라. 야, 빼줬고 반대쪽도 들어가라. 야 해주고 이제부터 묶어줍니다. 어떻게 묶든 상관없어요. 왜냐면 와, 좀 어려워요. 한 세 번은 묶어주시면 돼요. 두 번 묶었고 마지막으로 세 번 묶은 다음에 완성! 됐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. 반대쪽도 똑같이 테이프를 또 붙인 다음에 돌려줄 겁니다. 빙그르르 붙여주고 누르고 붙여주고 확, 확 붙여줍니다. 끝! 안녕! 안녕!